여기 대치동인데 제일 비싼 학원이 여기예요? 예? 얼마까지 알아보시? 한 달에 1억 정도? 없으면
만들어 드릴게요! 돈 벌려면. 자, 우리 학원을 봐주세요. 최고급입니다.
아, 여기에요? 소개 좀 해주세요.
자, 일단 기숙학원 형태고요. 여기서 잠도 자고 밥도 먹습니다. 일하지 않은 자 먹지도 말라. 문제를 풀어야 밥이 나오는 형태고요. 문제의 난이도에 따라 급식의 맛이 달라집니다.
그거 가지고 되게
안 되죠. 대신 모든 메뉴에 랜덤으로 변비약을 넣습니다.
예?
급동이 왔을 때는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만 열리는 화장실이 나옵니다. 극한의 집중력 훈련이죠.
확실히 집중력은 좋아지겠네.
설령 들어간다 하더라도 더 어려운 문제를 풀어야 휴지를 줍니다.
강사진은 당연히 1등 인간 강사들이죠?
아니요.
예? 그럼
강사진은 저희가 몰래 밀수한 다음 수능 출제위원들입니다. 1타 강사보다 훨씬 위죠.
그건 범죄 아니?
이 정도는 해야 월 1억이죠. 또 저희만의 루시드 드림 기계입니다.
예?
이걸 쓰고 자면, 자, 보세요. 꿈속에서도 공부가 가능합니다. 잠에서도 공부하는 거예요.
대단한데?
그래서 수업 시간에 다 졸아도 오케이. 대신 졸음 강사들이 꿈에서 강의를 합니다. 또 태양의 서커스 단원들을 섭외해서 고도의 집중력 훈련을 합니다. 저거 보세요. 어우씨, 집중하자, 집중. 그리고 저희가 쓰는 교재는 모든 참고서의 장점만 싹 다 넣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바로 실전 압축 교재, 그 이름만 바로 국어는 마더텅으로 매삼매 할 수 있는 언어의 기술사관 학교를 보는 나비효과, 수학은 너기출보다 센 블랙라벨에 있는 자이스토리와 함께하는 마플 시너지, 영어는 EBS 기출의 매력을 마더텅으로 키스해보는 수능 시크릿 정답의 극한.
아우 아우, 알겠습니다. 오케이, 등록할게요. 탁월한 선택이십니다, 어머니. 아들, 기숙학원 잘 갔다 왔어?
예, 누구세요?
아들, 아들!